안녕하십니까, 구삼입니다. 저 우연치 않게 좋은 기회에 털보낚시로부터 이래 협찬을 받게 됐습니다. 제품은 안에 이제 다미끼 엣지섀드 신상 floating으로 들어있고, 일단 얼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털보낚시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박스 안에 보시면 이렇게 엣지섀드 신상이 들어있습니다. 자, 색깔 너무 이쁘고, 제가 받은 제품은 총 일곱 가지이고, 이렇게 엣지섀드 floating 버전 전 컬러를 받게 되었습니다. 다미끼 엣지섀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포장지에도 듀라텐이라는 게 써져 있는데, 이 듀라텐이라는 소재를 사용해서 엄청 질기고 floating이 가능하게끔 만든 웜이랍니다. 자, 이게 전 세계 최초로 개발이 되었고, shad worm 중에 완전 이렇게 floating 되는 shad는 아직 없습니다. 컬러부터 보여드리면, 자, 여기 Clear Chart Silver라는 컬러고요. 이 친구는 Watermelon Black, 이 친구는 보는 것 같이 hot pink. 자, 또 이 친구는 되게 natural한 컬러, Clear Holo Silver라는 컬러입니다. 이 친구는 Green Pumpkin이라는 가장 웜에 있어서 많이 사용하는 그런 전천후 컬러고요. 그리고 시인성이 좋은 cream white 컬러, 그리고 마지막으로 soft bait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컬러죠. Red Silver 컬러입니다. 사이즈는 보시면 오 인치 백이십칠 밀리미터이고요. 무게는 십사 그램으로 floating worm 치고는, 어, 상당히 비중이 나가는 웜입니다. 자, 일단 듀라텐이라는 소재가 어떤 소재인지 일단 한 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다섯 마리 들어있고, 모양은 기존 엣지섀드랑 동일한 몰드인 것 같고, 소재랑 얘 성격만 좀 바뀐 것 같습니다.
웜 자체는 되게 몰캉몰캉해요. 그리고 탄력이 제법 있어서 꼬아도 다른 뭐 소금도 안 들어가 있고 아무것도 안 들어 있어서 이렇게 뭐 갈라지거나 뭐가 떨어지는 그런 건 없습니다. 자, 신축성은 뭐 이 정도면 커버 막 쑤셔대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일단 웜 자체에 오일도 없고 아주 쫀쫀하니 맛있어 보입니다. 관절 부분도 기존 몰드 그대로 잘 살렸고, 일단 기존 엣지 섀드는 이런 식으로 당겼다 놓고 하면 뭐 터지거나 끊어지거나 그랬을 텐데 얘는 상태가 아주 좋네요. 기존의 오 인치 사이즈다 보니까 훅 사이즈는 뭐 기존에 쓰시던 것과 동일하게 보통 오 제로, 육 제로 정도 쓰시면 충분할 것 같고, 이 영상을 보니까 한 육 제로 정도 달아도 수면에서 한 요 정도 각도로 floating 유지가 되더라고요. 이 훅 사이즈를 좀 더 줄인다면 뭐 수평이나 뭐 과하게는 이렇게 뒤쪽에 sinker 삽입 같은 걸로 밸런스 잡아주면 머리를 들고 이런 식으로 워킹 로드까지 나올 수 있다고 설명을 들었어요. 일단 자세한 건 한번 써봐야 되겠지만 아주 기대는 됩니다. skipping을 쳐도 머리가 잘 살아있을 것 같고, 뭐 커버에서 뚫고 나오는 것 정도는 아주 무리 없고, 일단 제일 중요한 floating을 가장 강조할 수 있는 바로 top에서 스테이죠. 스테이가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무기가 될 것 같습니다. 뭐 나머지는 sinker 삽입, 웨이트 훅, 뭐 등등 튜닝으로 중층, 바닥층 다 노릴 수 있고, 어, 어떤 곳에서는 이렇게 free rig로도 이용할 수 있겠죠. 필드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요 엣지 섀드를 가지고 짬낚을 한번 나와봤습니다. 요 엣지 섀드는 이번에 털보에서 협찬받은 제품이고, 이제 아직 출시되지 않은 floating 재질의 섀드웜입니다. 재질은 듀라텐이라는 재질을 사용해서 이렇게 아주 질기고 이렇게 아주 쫀득쫀득하고 훅 체결할 때 아마 라텍스를 약간 뚫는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뭐 새물도 나오고 있고 아침이고 한 마리 잡아보겠습니다. 가시죠.
음, 피칭해야겠다. 왔어요. 아. 우와, 사이즈 준수해요. 후. 훅셋도 잘 됐고, 아, 손맛 좋습니다. 그렇지. 자, 사이즈는 아까랑 비슷한 것 같고 아까보다 조금 작네요. 자, 그래도 아주 시원하게 물어준 녀석입니다. 빡! 스테이에 시원하게 때려줬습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요 다미끼 엣지섀드를 통해서 사이즈 좀 괜찮은 두 마리를 잡아냈는데 아마 시간만 더 있었다면 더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짧은 시간에 두 마리를 보여준 요 엣지섀드, 일단 뭐 사용하시는 데는 아주 편할 거고, floating이라는 강점을 더 잘 이용하신다면 더 많은 마리수, 더 많은 배스들을 충분히 만나실 수 있을 거라 예상합니다. 자, 그리고 다미끼 엣지섀드 이거 floating 버전 이거는 유월 십삼일 출시될 거고 털보 낚시에서만 구매 가능하십니다. 독점 판매입니다. 자, 저도 털보 낚시에서 지금 협찬을 받아서 사용하고 있는데 웜 자체 아주 질기고 그냥 변태 같습니다. 이만큼이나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짠챙이들한테 꼬리 뜯기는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다미끼 엣지섀드 나오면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